칭찬 좀 해주세요, 선생님.
저런 느낌인가 봐요. <laughs>
사실은 이제 뭐 김연경 선수가 지금 합- 합류해가지고 제대로 맞춘 시간도 좀 짧고 또 처음에 들어와서 이제 부상 선수도 많았는데 나름대로 그래도 다행인 것이 회복이 많이 됐지만 아직은 짜임새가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입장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을 좀 집중력을 가지고 잘 좀 헤쳐나가야 될 것 같고요. 충분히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어, 전력을 좀 어, 나름대로 쏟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돼야 되고요. 이제 상위에 랭크돼 있는 그 강팀이 이제 이제 일 차, 이 차, 삼 차 다 그 저희하고 대진이 돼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일 차전 이탈리아전에 아주 총력을 좀 기울여서 승수를 딸, 쌀 수 있도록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뭐 올림픽 티켓은 반드시 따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항상 뭐 집중 마크 당하고 이런 것들은 뭐 워낙 했던 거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안 쓰려고 하는데요. 근데 뭐 옆에 있는 양효진 선수가 많이 도-, 저를 도와줄 거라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예, 옆에서 믿고 하려고 하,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집중 마크 당하더라도 중요한 순간이나 이럴 때는 제가 해야 되는 역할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
뭐가 좋은 이야기 한번 해보자 이런 이야기 좀 들려.
뭐 지금도 그냥, 에, 갔다 온 선수들끼리 이제, 이제 뭐 안 간 선수들한테 이제 얘기도 많이 하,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선수들한테 올림픽이라는 대회가 얼마나 큰 대회라는 거를 뭐 선수들한테도 얘기도 많이 하고 무조건 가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우스갯소리로 가면은 뭐 코비 브라이언트들한테 <laughs> 많은 이제 유명한 세계적인 유명한 선수들을 볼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뭐 얘기도 많이 하면서 큰 무대에 한번 같이 가보자는 식으로 선수들끼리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네.
정말 큰 대회인 만큼 준비를 잘해서 아무래도 연경 언니를 좀 많이 도와줘서 나머지 사람들이 좀 더 열심히 해서 꼭 티켓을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지금 티켓을 따야 되는 상황이고 뭐 일본 한 팀만 보고 가는 경기도 아니고 하니까 일단 앞 경기를 좀 잘해서 앞 경기에서 저희가 뭐 계속 좋은 성적이 나거나 분위기가 좋은 상태로 일본전을 맞이한다면 저희가 지금껏 했던 경기들보다 좀 더 좋은 성적이 있을 것 같고 또 그런 분위기를 타고 마지막 경기까지 또 괜찮은 분위기로 가면은 지고 싶지 않고 꼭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겨보겠습니다.
저도 이 큰 무대가 솔직히 떨리거든요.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 밑에 애들은 또 얼마나 떨릴까라는 생각에 좀 더 자신감을 실어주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고, 운동할 때도 화이팅을 더 많이 해서 애들을 좀 더 앞에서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
저희 다 목표가 올림픽 티켓을 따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고 게임에 임하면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을까.
어, 언니들이 말했던 것처럼 어, 지금까지 운동 열심히 하고 저희가 많이 맞춰왔기 때문에 시합 가서도 꼭 좋은 성과 있길 바라고 꼭 티켓 따오겠습니다.